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이 일을 비난하는데요. 자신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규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우월감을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방식을 통해 드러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우울감에, 우월감에 빠져 제자들을 판단하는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이 틀렸다는 근거로 다윗이 행한 일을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율법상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먹었지만 그것이 죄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급히 도망하는 다윗의 허기를 달래는 것이 제사장 규례보다 더 중요했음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율법의 정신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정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율법이 가진 본래 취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고 분명하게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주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라고 명확하게 가르쳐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요. 또 왜곡되고 병든 신앙을 가진 바리새인들을 향해 분노하시고 동시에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의를 철저히 배격하고 가난한 심령으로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